아, 가면은 어, 지역 뭐 아이들 뭐 서울대학 가고 공무원 공무원 시험 서울대학 가는 거 이런 거 다 공무원 지역 할당제 만들어 그러면 서로 가려고 한다고 봐요. 근데 현재 정책 결정가들은 그거 되는 순간 서울 사람들이 대거 지방으로 몰려가면 수도권 땅값이 막 내려가면서 이 수도권 기득권이 없어지고 대인지 기득권이 없어지는 그런 사태를 굉장히 두려워 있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돌파할 건가, 이런 문제들을 한번 얘기를 좀 쟁점으로 삼아서 얘기하면 좋겠다, 뭐 이런 정도 얘기를 하고요. 네, 교수님 저기 질문에 대해 응답해 주시고 잠깐 오 분간 쉬었다가 쉬었다가 다시 모여서 이 쟁점 가지고 또 토론하겠습니다.
예, 저는 아까 어, 말씀하셨듯이 기본소득이 인간의 존엄성, 뭐 존엄성, 뭐 이게 기본 존엄성을 존엄 있는 존재로서의 생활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게 기본소득이다 이렇게 하셨는데, 우리가 기본 인권이라 하지만은 헌법상으로 인권이 되어 있고 법률상으로 인권이 되어 있지만 기본 인권이 안 되어 있거든요. 존엄성 하지만 기본소득이 된다 해서 우리가 더 존엄 있는 생활을 할 수 있느냐? 전혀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현실에서는 진짜 존엄 있는 생활을 할 수 없는 게 뭐냐면 채권 채무 관계입니다. 채무자는 채권자한테 노예입니다. 이 기본소득 갖고 채권 채무 관계 해결되느냐? 안 되는 거예요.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기본소득 갖고 뭐 그 사람들이 다 생활이 다 인간다워진다는 거는 거짓말이에요. 그럼 진짜 중요한 건 뭐냐? 이 채권 채무 관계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며, 그리고 진짜로 인간이 존엄 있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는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사회 서비스, 예, 과거에 국가가 해와, 했어야만 되는 교육, 병원, 그 다음에 이런 그 통신이라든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걸 민간업자한테 맡길 게 아니라 또 민간업자하고 국가가 이렇게 공동으로 관리하는 것도 아니고 공, 국가가 관리를 해야 돼요. 이렇게 싸게 공급해야 돼요. 공, 공, 보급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사회 네트워크에 해당하는 이 사회 인프라에 해당하는 철도라든가 전기라든가 가스라든가 뭐 이런 예, 통신 이런 것들을 헐값에 보장해줘야 사업도 기업을 하는 사람들도 이 기업 부담이 줄어드는 거고, 그리고 생활하는 사람도 생활비가 이것을 사회적으로 보장해줘야 그 다음에 기본소득이 뭐 백만 원이 되든 오십만 원이 되든 그래야 사람이 진짜 웃으면서 살 수 있는데, 이 문제는 전혀 해결하지 않고 소득만 갖고 사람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예요.
통신.
그래서 저는 이거 소득 무슨 안, 주, 안 주는 것보다 주는 게 난 찬성이에요, 나는. 근데 이거 주고 다 된다 하면 나는 반대예요, 그거는.
저는요, 저 개인적으로 교수님이 말씀하셨던 그게 기본적으로 해결되면 기본소득 안, 받, 안 받아도 살 수 있어요.
아, 아, 아,
정말 그런 사회였으면 기본소득 하자고 주장하지도 않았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그, 그 실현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게.
왜냐하면은 이거 국제적으로 이거를 지배하고 있는 국제 세력이요.
네.
이거는 국제 금융 세력도 이게 이거를 해결, 그리고 지적 재산권 이런 거 다 국제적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네, 맞습니다.
아, 교수님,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이 너무, 저, 제가 할 일이 없어지죠.
국제적으로 깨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
너무, 너무 커서.
<laughs>
<laughs> 제가 그걸 어떻게 바꾸겠어요?
선생님, 저기 그, 그 하이에크라고 있잖아요. 우리도 전경련에 가면 하이에크 소사이어티라고 있습니다. 하이에크가 자유주의 경제학자였어요. 독일사람. 그래가지고 미국에도 보면은 이만 명 경제학자 중에 하이에크 소사이어티 그 그룹이 있는데 그 우리나라에 와서 재작년에 총회를 했어요. 처음으로. 하이에크가 죽을 때 뭐라 했냐면은 공산주의는 사라질 것이다. 사회주의, 사회주의는 반드시 돌아, 사회주의가 유럽에서 그냥 갔어요. 갔는데 다시 돌아온다고 하고 죽었습니다. 죽었는데 지금도 담론이 유럽하고 미국의 경제 시각이 틀리고 그 저 미국을 뭐 꼭 대표한다고는 하지는 않지만은 프리드만 같은 아, 프리드만이 아니고 저기 크루그먼, 크루그먼하고 영국의 퍼거슨 이런 경제학자들 논의가 유럽과 미국의 경제적인 시각이 팽팽하게 대립할 때도 사십구, 오십일, 오십일, 사십구로 거의 비등하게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결국 자유주의 논쟁 뭐 이런 것들이 이게 다 투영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 저는 이제 지금 개인 발언은 아니니까 요 쉬고 나서 삼 분 할 때 제가 인터넷에서 쭉 서치를 해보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들을 제가 삼 분에 일목요연하게 한번 말씀 좀 드리고 하겠습니다.
네.
자,
아니, 세 번째, 세 가지가 해결해야 된다 그랬는데 첫 번째가 사회 서비스, 두 번째가 사회 인프라, 세 번째가 뭡니까, 선생님? 쉬고 나서.
기본 자산.
<laughs> 아, 깜빡. <laughs> 예.
자, 지금 그 질문에 답을 했지만 이거 자체도 쟁점입니다.
아니, 물론이죠.
굉장히 중요한 쟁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그걸 가지고 이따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물론이죠. 예.
그래서 일단 이 정도 하고 그 다시 한 바퀴 돌고 쟁점 토론을 들어갈 건지 바로 쟁점 토론을 할지 그걸 이따
예.
몇 시간 삼 분 비쌀.
끝나고 하겠습니다. 자, 오 분만 쉬시죠.
그.